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테드입니다. 스웨덴에서 복귀를 해서 간만에 게임을 좀 뛸 건데, 여러분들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로마 크레딧과 크로마틱 브롤러가 이제 등급이 변경돼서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제 세 번째 부계정이죠. 여기서 제가 그래도 이전에 꾸역꾸역 좀 모아둬서 크로마틱 브롤러를 뽑을 수 있게끔 제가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뽑을 수 있는 거는 일단 첫 번째 게일, 콜레트, 루, 러프스, 벨 요렇게 5개인가요? 5개. 요 중에서 등급이 좀 높은 등급이 되는 애들을 미리 받는 게 좋겠죠. 효율이 좋고. 영웅 등급에는 게일, 콜레트, 벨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루랑 러프스가 남는데 이거는 신화란 말이죠. 여러분들 요즘에 하이퍼차지 루가 이번엔 월드 챔피언십에서도 엄청 나온 거 아시죠? 굉장히 사기입니다. 하이퍼차지 때문에. 그래서 루를 뽑는 게 낫겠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 하나 봐봅시다. 크로마틱 브롤러가 지금 21마리 중에 지금 2마리 오픈했는데 이거 다 바뀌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룰을 한번 받아봤고, 오늘 좀 재밌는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제가 룰을 고른 다음에 지금 이 메가 저금통 모드가 지금 제가 가입해 있는 노산초 브롤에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레벨이 그대로 가요. 그래서 지금 돈으로 제가 레벨업을 이걸 해봤자 많이 올려봤자 한 8레벨 정도가 한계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사실상 빡게임을 하기 위해서 힘들 것 같고, 제가 이전에 콜트만 무조건 맵 상관없이 골라가지고 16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걸로 한번 뛰어보면은 괜찮겠다. 제가 솔로 랜덤 큐로 과연 오늘 몇 승이나 할 수 있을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경기. 하필 뱀초. 이건 곤란스한데요. 그래도 콜트 콜라 일단. 무지성 콜트 yes. 좋았고, 애들 바로바로 고르죠. 자, 이거 실버 블래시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에라 모르겠다. <laughs> 상대편 픽이 중요해. 에드거 큰일 났다. 쉘리 에드거? 그리프까지. 될지 모르겠네 이거. 가보자고. 내가 쌉캐 해야 돼 이거 무조건. 그냥 나 혼자 한다고 생각해야 돼 이거. 좋았어. 그거야 형. 그렇지. 좋았고요. 샬레 샬레 샬레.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왜냐면은 이거 궁극기로 여기 부시를 좀 제거해야 됩니다. 걸렸쥬? 형. 이거는 조금 그래프 형 나이스. 파워큐브 모드였어. 잠깐만 얘들아, 이거 잠깐만. 이거 그냥 깨겠는데? 완벽한 에임. 나이스. 쉘리 한대 쉘리 한대. 이 맛이지. 8kill 0death 4만. 갑자기 브롤스타즈 너무 재밌고. 자, 브롤볼 뒷마당 월드컵. 여기 콜트 나쁘지 않아? 이거 이렇게 하다가 우리 편이 갑자기 무지성 콜트 픽을 박은 적이 있거든요. 그럼 제가 레벨이 안 돼서 고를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쉘리나 브록이나 로사 이 정도? 가보자고. 와, 찰리가 나와 여기서? Damn. 자, 이러면은 8비트 조금 거시기한데 픽이. 가보자고. 이따리. 나 왜 튜토리얼이 뜨냐 이거? 아, 예상에 쌌는데 까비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좋았고. 살짝 기회 왔는데 이거. 기회 왔죠, 태흥맨. 뭐야, 아니 공 어디야? 나 공 잡은 줄 알았는데 방금? 너무 잘못 봤나? 벽 제거해주시고. DDS nice. 아, 나 근데 순간 왜 볼 잡았다고 생각했지? 뭐 잘못 봤나? 나 뭐 잘못 봤나봐요? 분명히 나 볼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이상하다? 뭐, 나 이 눈 상태가 <laughs> 당황스럽네? 그니까 내가 공격 버튼 눌러가지고 저거 된 건가? 피해, 아, 못 피했고요. 상대편 다이너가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풀어줄게. 야, 이거 좀 간신히 이겼다. 와, 씨. Clean out nice. 여기 콜트 할만하거든요, 저 tier에서는. 우리 편 킹스맨 들어왔고, 콜트 무치성팩, yes. 상대편 원거리 pick 에드, 뭐야. 확실히 정상적인 pick이 많이 안 나오죠? 찰리는 뭐 나와도 무난한데. 아, 이거 느낌 없는데, 이거. 까비. 자를 수 있지 않나, 이거? 오테임. 아, 이거 근접이라 대릴이라서 이거 좀 골치 아픈데? 하, nice cut. 또 구를 것 같은데, 대릴. 대릴이 문제구만. 지금 에드거 지금, 아, 좋았어요. 이름 오히려 좋아. 들어갔죠? 6대5. 천천히, 천천히. 에드거 뛰었다. Nice. 그럼 너무 고마워. 야, 그거 밀었어. Nice. 못 잡으면 큰일 날 뻔했어. 찰리가 문제야, 지금 찰리. 대릴이랑. 좋았죠? 8대 8대 5. 이건 질 수가 없어. 대릴은 무서운데, 콜트 입장에서 에드거는 조금 거시기하다. 아, 이거 내가 방향 틀어야 돼. 지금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이비서가 중앙 막고 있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좋아요. 대릴 어디 갔냐? 끝났네, 이거는. Nice. 현재 전승 좋습니다. 자, 이중곡선 등장했고, 제가 녹화를 하다가 영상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못 보여드렸는데 중간에 스타드롭에서 전설 하이퍼 차지가 나와서 콜트 하이퍼 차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레벨업을 했고 스타드롭은 따로 구매를 안 했습니다. 개꿀. 가보자고. 아, 이거 부시 잘하는 분, 아, 또 잠수. 괜찮아. 이거 무조건 제가 쌉캐를 해야 돼서 MG가 좀 잘하는 듯한 느낌. 들어왔다, 이거. 까비 까비 까비. 잡아. 와, MG moving 뭐야? AI moving 뭐야? 좋았고요. 다이너가 지금 holding이라서 그렇죠. 내가 holding하는 게 낫지. 형. 이건 아니지. 좋았고 이거 될 것 같은데 위쪽. 오케이. 잘라줬고 7개. 형. MG 형, MG 형, MG. 아우, 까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그냥 빼자. 인간적으로. 다이나, 그치? 회전님 회오리 좋았고. 아니, 빼야지, 얘들아. 그렇지. 시겁했다. 씨. 지는 줄 알고. 잼그룹은 모르거든요. 좋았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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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얼마 안 남았다. 자, 요거 막판입니다. 브롤볼 뒷마당 월드컵 콜트 고르겠습니다. 하이퍼차지 샬리 좋았어. 이거지. 아, 훈남 알바는 괜찮은데 한 명이 행크를 고르는 바람에 이거 될지 모르겠네. 상대편 찰리.
챌린지 좀 빡센데요. 좋았고요. 이거 제가 궁을 빨리 채워서 벽을 좀 부셔야 되는데. 좋았고. 형형 이거 볼 한번 보라. 그렇지. 그렇지. 좋았고. 나이스 컷. 형 볼. 너 조포찬 알바. 그치? 후, 좋았다. 다행히 이 친구가 좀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끔 할 줄 아는 애들이 좀 있거든요. 상대편 챌린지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느낌이. 걸렸다 이거. Nice. Half charge. 오케이. 볼 드리블하고 들어가자. 알바형, 알바형 패스, 알바형 패스, 알바형 패스. 알바형 이게 안 돼? 알바형 마무리 싹 가능 이거 진짜. 안 돼? 안 돼, 뭐 어쩔 수 없고. 안 죽었네 포차형. 내 패스 줄게, 패스 줄게, 패스, 패스 줄게. 패스 줄게, 패스. 패스 줘버릴게. 후. 자, 그래서 총 18장의 티켓을 다 뺐습니다. 제가 방금 전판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타드롭을 깠는데 전설에서 하이퍼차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골드 보시면은 제가 11레벨을 업그레이드 하는 골드만 썼고 하이퍼차지는 구매를 따로 안 했습니다. 개꿀. 자, 저금통 티켓 확인. 자, 15승밖에 못했어. 아, 나 놀란 게 지금 저처럼 저 트로피에 부계정 애들도 있더라고요. 위쪽부터 보시면은 요 친구 11레벨 팽, 요거 부계정입니다. 딱 봐도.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상대편에 얘가 지금 보시면은 972점이에요. 2600점인데 지금 얘만 972점, 그러니까 부계정이죠. 자, 그래서 조만간에 크로마틱 브롤러와 크로마 크레딧이 삭제가 되죠. 그 전에 좀 뽑아봤고 계속 미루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좀 있으면 이벤트도 등장을 하니까 빡세게 해가지고 크로마틱 브롤러를 미리 좀 받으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패스!